FEBC 응접실. 방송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신은지입니다. 고난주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그 고난에 동참하고 있는데요. 우리에게 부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 시간이 더 감사하고 의미 있게 여겨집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부활절을 맞아서 부활의 기쁨을 찬양하는 합창제 소식 들려드립니다. 한상옥 장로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봅니다. 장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방송 가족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는 극동방송 운영위원회 평택 안성지회장 한상옥 장로입니다. 방송을 통하여 인사드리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마 목소리가 낯이 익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평택 안성 지역에서 부활절 축하 교회연합 찬양 합창제가 있다는 소식 들었는데요. 열심히 장로님도 준비하고 계시죠?
네.
네, 이번 교회연합 찬양대회 합창제 소식 부탁드립니다.
네. 지역교회 찬양대가 연합하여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자 뜻을 가지고 있는 교회들이 1998년에 시작한 찬양대 합창제입니다.
네, 오래됐네요.
네.
1998년부터면 역사가 꽤 오래됐는데요. 이번이 19회째예요.
네, 1998년에 제가 어떠한 일로 제가 교회연합 찬양대 합창제를 기획하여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울러서 합창제를 개최한 계기로 1999년에 극동방송 평택 안성 운영위원회가 창립되는 계기도 되었습니다. 1998년에 제1회로 시작한 찬양대 합창제는 2008년까지 지역 내 여러 기독교 연합회의 이름으로 11년간 극동방송과 또 지역 케이블 TV가 후원해서 합창제 실황을 극동방송 라디오와 또 케이블 TV의 녹화방송으로 송출하면서 불이웃돕기 음악회로 합창제를 진행했습니다.
네.
그러다가 2009년부터는 1999년에 창립한 극동방송 평택 안성 운영위원회와 또 2006년도에 설립하고 현재 평택 안성 지역 23개 교회가 기도와 물질로 후원하는 또 이사장 이명선 목사님이 이사장으로 있는 평택 안성 디지털 문화 선교협의회가 중심이 되어 28년 중 19번째 찬양대 합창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와, 또 다양한 일들이 있었네요. 이번에도 아름다운 합창을 많이 들을 수 있는 음악회일 텐데요. 어떤 교회들이 참여하는지 궁금합니다.
네, 지난 18회까지는 평택, 안성, 또 천안, 또 오산 지역의 주요 교회 찬양대가 합창제에 참여했습니다마는 금년 2024년에는 양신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안성 제1장로교회 찬양대와 또 안성 지역에서 30여 년간 합창 음악 활동하고 있는 김선식 장로님이 단장으로 섬기시는 안성 선교합창단이 출연하고요.
네.
또 평택 남부 지역에서는 차성수 위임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동산장로교회 찬양대와 또 주청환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평택 제1감리교회 찬양대가 출연을 하고요. 평택 북부 지역에서는 전중훈 담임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평택 고덕 신흥장로교회와 또 유승빈 담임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기쁜 감리교회가 출연을 합니다. 또한 신현철 장로님이 단장으로 헌신하시는 평택 장로 합창단과 김기성 교장 목사님이 시무하시고 2, 3학년 학생 80명이 출연하는 한국관광고등학교 등 8개 교회와 찬양대가 합창단이 출연합니다.
네. 와, 아이들도 출연을 하고 굉장히 나이대도 다양하고 즐거운 축제 같은 분위기가 또 연출되겠네요.
네네.
더 소개해 주실 만한 내용들이 있을까요? 일시나 뭐 장소나?
네. 매년 평택과 안성에서 교차하면서 열리고 있는 찬양대 합창제는 지역의 실력 있는 합창제로 소문나 있습니다. 예, 금년에는 합창제를 평택시 고덕면 청원로 72에 새로 건축한 예쁘고 아름다운 신흥장로교에서 합창제가 열립니다. 관람료는 물론 무료입니다. 가족 단위로 합창제에 오셔서 성도님들이 오셔서 관람도 해주시고 또 찬양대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흥교회가 새로 이제 건축한 관계로
아, 네.
찾아오시는 길은 고속도로 어연이라고 어연 나들목, 예, 어연 나들목에서 자동차로 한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네.
교통은 좀 굉장히 좋고요. 혹시 이제 문의 전화가 필요하시면은 신흥교회 031 665국에 8101 031 665 8101입니다.
네. 신흥교회에서 날짜 한 번 더 소개해 주시겠어요?
4월 7일 주일 오후 6시입니다.
네. 네, 무료 공연이니까요.
예.
찬양 대합창제, 부활의 기쁨 나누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신흥교회로 찾아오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평택 안성 지역에 계신 분들은 특히 더 관심 가지고 참석해 주시고 기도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장로님 마지막으로 방송 가족분들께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부탁드릴게요.
네, 먼저는 합창제가 열리는 오는 4월 7일 주일에 일단 좋은 날씨 주시기를 기도 제목이고요.
네.
또한 8개 교회 찬양대원과 합창단원이 평택호덕 신흥장로교회로 이동하는 관계로 사고 없이 무사히 오고 가며 많은 관객이 함께 참여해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네.
네, 지금까지 FEBC 응접실 한상옥 장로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또 음악회 잘 준비하시고요. 고생 많으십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